존 존스의 왕좌를 노리고 있는 UFC 헤비급 잠정 챔피언 톰 아스피날의 비밀입니다. 여기 잘 보세요. 경기 중 상대가 로우 킥이나 카프 킥을 차는데요. 이때 톰 아스피날은 상대방의 하단킥 타이밍을 기억합니다. 그 다음부터는 상대가 킥을 찰 때 그 반대발을 향해 oblique kick을 차죠. 이게 진짜 위험한 게 존 존스가 차는 일반적인 로우 킥을 맞아도 무릎이 나갈 수 있고, 실제로 그와 싸웠던 램피지 잭슨은 존 존스와의 경기 이후 무릎이 영구적으로 손상되어 지금도 고생 중이라고 밝혔으니까요. 근데 한 발로 온몸의 무게를 지탱하고 있는 상황에서 oblique kick을 맞는다? 이건 데미지가 배로 들어가는 것입니다. 그래서 저 카운터 oblique kick을 맞은 상대는 그 다음부터는 킥을 안 차는 게 아니라 사실 못 차는 거죠. 저와 같이 UFC 해설하고 있는 두환이 형이랑 대환이 형과 함께 이 부분에 대해 이야기를 나눴는데 모두 같은 의견이었습니다. 이건 톰 아스피날이니까 가능한 거다. 아무나 따라할 수 있는 게 아니다. 이게 사실 이론적으로 멋있는 전략인데 애초에 카프 킥이라는 발차기가 무서운 이유는 예비 동작도 거의 없고 또 속도도 너무 빠르기 때문에 대응하기 어려워서이거든요.
근데 카프 킥보다 느린 공격인 oblique kick으로 이걸 카운터한다고? 어, 이거는 뭐 쉽게 설명하자면 내가 갖고 있는 무기가 더 느린데 상대보다 더 빠르게 찔러야 되는 그런 상황인 겁니다. 그러니까 아스피날은 상대방의 패턴도 정확하게 읽고 상대보다 공격이 더 빠르다는 거죠. 에, 아스피날이니까 가능한 겁니다. 빨리 존 존스랑 붙었으면 좋겠네요.